네, 안녕하세요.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 어, 정보 위주로 드리다 보니까 조금 삭막한 느낌이 들죠. 어, 사실은 정확한 정보도 드리고 싶지만 좋은 시술, 어, 안전한 시술 이런 부분들 소개해 드리면서 우리 고객님들과 나눴던 어떤 어, 교감이나 공감되는 것들 이런 부분들도 같이 말씀을 나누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우리 남자분께서 어, 디자이너이신데 어, 남자 고객님께서 굉장히 어, 감각적이고 또 굉장히 멋쟁이세요. 네, 그런데 보시게 되면 이제 지난번에 귀필러를 한 오 씨씨 정도를 양쪽에 즉 이 점 오 정도씩을 들어가신 거죠. 진행하셨었는데 조금 귀가 누운 것 같다고 조금 더 귓바퀴가 정면에서 잘 보였으면 하신다고 해서 어, 이번에 어, 이 씨씨, 이 씨씨 이렇게 진행을 하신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어, 약간 그 어, 아래쪽이 조금만 더 세워졌으면 하셔서 제가 조금 더 서비스를 해드린 케이스라고나 할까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남자분들께서도 귀여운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굉장히 오늘 어, 마음이 따뜻하고 조금 그런 어, 경험을 했던 부분이 시술 받으시고 나서 거울 보시면서 와, 귀엽다 이런 표현을 하셨어요. 본인의 이제 어, 바뀐 귀 모양을 보시면서 귀엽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남성분들도 뭐 이십 대든 삼십 대든 또는 뭐 오십, 육십 대든 사십 대든 어, 귀여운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도 강아지들, 고양이들 엄청 좋아하고요. 귀여운 녀석들 보면은 정신을 못 차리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귀필러에 대해서 조금 어, 늘 드리는 것처럼 조금 너무 성급하게 어, 빨리빨리 정보를 드리고 마무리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조금 제가 느꼈던 거, 오늘 이제 경험했던 것들 우리 고객님들하고 나누는 느낌들을 좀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